칠월 십칠일 아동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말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 시간 온전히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 가운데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님께서 온전히 우리를 이 말씀 가운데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일꾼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 후서 육 장 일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우리말 성경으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우리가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마십시오. 말씀하시기를 내가 은혜를 은혜 베풀 만한 때에 내 말을 들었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보십시오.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구원의 날입니다. 우리는 무슨 일이든 아무에게도 거리낌이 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는 우리의 섬기는 일이 비난을 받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들로 추천하려고 애씁니다. 우리는 많은 인내와 환난과 궁핍과 곤란과 매맞음과 감옥에 갇히는 것과 난동과 수고와 자지 못함과 배고픔 가운데 하나님의 일꾼들로 지냅니다. 또한 우리는 순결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진-, 친절함과 성령과 거짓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합니다. 또 우리는 오른손과 왼손에 의의 무기를 들고 영광과 모욕, 비난과 칭찬을 동시에 겪으며 일합니다. 우리는 속이는 사람 같으나 진실하고 무명한 사람 같으나 유명하고 죽은 사람 같으나 보십시오, 살아 있습니다. 우리가 징벌을 받는 사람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않고 근심하는 사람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사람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아멘. 오늘의 주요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육 장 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무슨 일이든 아무에게도 거리, 거리낌이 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는 우리의 섬기는 일이 비난을 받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들로 추천하려고 애씁니다. 아멘. 가로채우기 해볼까요? 우리는 무슨 일이든 아무에게도 꺼리낌이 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는 우리의 섬기는 일이 비난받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우리 자신들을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들로 추천하려고 했습니다. 아멘. 바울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구원의 약속을 열심히 전하였습니다. 어떤 거짓 선생들처럼 자기의 욕심을 위해 거짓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대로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이 당하신 것과 같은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도망가거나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강하고 담대하게 예수님만을 자랑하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씀을 열심히 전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 그가 가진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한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순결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진, 친절함과 성령과 거짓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이것들은 바울의 오른손과 왼손에 들려 의의 무기가 되었습니다. 바울은 이 무기를 가지고 영광과 모욕, 비난과 칭찬을 동시에 겪으며 일한다고 오늘의 말씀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바울에게는 그를 시기하고 미워하는 많은 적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경건하지 않고 무례하며 솔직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러한 문제들 덕분에 오히려 하나님의 평안과 능력과 기쁨을 더욱 누렸습니다. 자신이 하는 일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이며 그분으로부터 받은 능력으로 감당하는 것이라는 것을 스스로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그가 하는 사역이 거리낌이나 비난받은 일이 되지 않도록 애를 썼습니다. 또 바울은 함께 일하는 동역자들에게 그들에 대해서 속이는 사람 같으나 진실하고 무명한 사람 같으나 유명하고 죽은 사람 같으나 살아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또 징벌을 받는 사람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않고 걱정하는 사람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바울과 함께 일하는 동역자들은 이처럼 하나님 안에서 확고한 자들의 정체성을 세우며 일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해서 늘 좋은 일만 겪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지난주에도 이야기했던 부분이죠. 하지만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나에 대한 바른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흔들림 없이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일꾼답게 내가 주님께 받은 능력을 사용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길을 기도하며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받은 능력으로 복음을 전할 때 어려움을 만나게 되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상황이 아닌 하나님께 우리는 집중을 해야 합니다. 나의 정체성과 사명을 확인하고 세워나가는 그런 한 주, 그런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저희가 복음을 들고 나아갈 때나 하나님의 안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항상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의 일꾼답게 그것을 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서, 그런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과 주님께서 일러주신 그 길을 온전히 따라갈 수 있도록 주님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